안녕하세요. DZS Auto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완전히 새롭게 변신한 2026 현대 산타 크루즈 풀사이즈 luxury pickup truck입니다. 로켓, 이 트럭은 단순한 픽업이 아닙니다. 완전히 변형된 몬스터 스타일, 프리미엄 디자인, 최첨단 기술이 모두 결합된 다음 세대의 럭셔리 픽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기능, 가격까지 모두 자세하게 분석하며 여러분에게 최상의 차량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Exterior, 2026 현대 산타 크루즈의 외관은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Full front left view에서는 Rockwood Green WG2 컬러의 광택과 oily한 표면이 극대화되어 럭셔리하면서도 공격적인 느낌을 줍니다. 몬스터 스타일의 거대한 휠과 강화된 서스펜션은 일반 픽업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차량 전면에 업그레이드된 LED 헤드램프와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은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압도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쇼룸의 화이트 바닥과 대비되는 차량의 녹색 광택은 차량의 디테일을 극대화하며 각도와 빛에 따라 색감이 변하는 페인트의 깊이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 라인과 후면 tail lamp까지 모든 디자인 요소가 공기역학적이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벽하게 연출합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말 그대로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운전석에는 프리미엄 가죽 시트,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wood trim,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공간을 만듭니다. 조수석과 뒷좌석 공간은 넓고 편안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에는 승객용 디스플레이, USB 충전 포트, 고급 음향 시스템 등 첨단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의 광택과 질감, 스티어링 휠과 콘솔의 세밀한 디테일은 사진이나 영상 촬영 시 현실감 있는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퍼포먼스, 성능 면에서도 산타 크루즈는 차세대 픽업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강력한 터보 엔진과 업그레이드된 4X4 드라이브 시스템으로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시스템은 full-size 차체를 완벽하게 지탱하며 모든 주행 상황에서 최적화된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가속력과 핸들링, 그리고 부드러운 변속감은 기존 픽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몬스터 스타일 외관뿐 아니라 내부 엔진룸 디테일까지 디자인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Safety features, 현대는 안전성에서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최첨단 ADAS 시스템, 충돌 방지 센서, 차선 유지 보조, 후방 카메라 등 모든 안전 기능이 기본 장착되었습니다.
운전자뿐만 아니라 승객의 안전까지 고려한 설계로 장거리 여행, 오프로드, 도심 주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안전벨트, 에어백, 견고한 차체 구조는 현대의 최신 안전 기준을 충족합니다. 2026 현대 산타크루즈는 럭셔리 픽업 시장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합니다. Rockwood Green WG2 컬러와 monster style 패키지는 특별 주문 옵션으로 프리미엄 소비자들에게 최적화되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디자인, 안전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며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치와 희소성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현대 산타크루즈는 단순한 픽업이 아니라 럭셔리, 성능, 기술이 결합된 차세대 풀사이즈 픽업 트럭입니다. 외관, 실내, 성능, 안전성까지 모든 요소가 다음 세대 차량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DZS Autos 채널과 함께라면 최신 혁신 차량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